아, 죽어요. 힐 좀 줘요.
눌러놨어요.
와!
애들도 죽어요. 알아서 빠져요.
야, 나 오늘 딜러 난리 났다.
벤처, 벤처.
안 해, 이씨.
이거 벤처 맵이야.
안 해!
이거 벤처 맵이라고.
아니라고.
이거야.
누가 정했어, 그런 거.
아까 맵 때문에 안 좋다며 이거야.
아니라고.
이거라고.
아니야. 내가 나 아니야. 이건 아니야.
뽕주라고?
에?
알겠어. <laughs> 벤처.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게 벤처면 왜 제 벤처 안 해? 이럴 때 또. <laughs>
<laughs> 너 하라고 배 양보해줬네. 이래놓고 안 하면 매너가 아니지.
아, 봐봐. 지진 총, 충전물에 발사합니다. 충전물을 짧은 거리 날아가지 폭발합니다인데?
그게 뭐냐고.
그냥 쐈을 때.
근데?
근데 아까 제가 어느 정도 멀리 간대잖아. 짧다는 소리 아니야, 지금?
아, 몰라. <laughs> 그런가?
응? 오른쪽 봤을 때 이게 돌격이고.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어디냐? 야, 가자. 시작했어.
어인데?
다 가고 있는데?
응? 그래?
구라치지 마.
너가 제일 느린데?
나 있잖아.
엄마 깜짝이야.
뭐가 느려? 뭐가 제일 느려?
어머, 야, 뭐야?
뭐가 죽었어.
나.
아! 나.
적이 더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어머, 어떡해?
거점을 방어.
나 그냥 대, 지나가다 대가리 맞고 죽었어.
정국이 나 꽂았어. 이 팽이랑 죽었어.
어, 개무서워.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안, 멀리 안 가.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일단 저기 딜러 죽었고요. 아니, 탱커 죽었고요.
봐봐, 나 멀, 너 멀어서 안 맞아.
뭐가 또 죽었어? 정크랫이 겁나 잘하나 봐.
입니다.
어우, 감당한대, 씨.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어, 적, 적이 있습니다.
어디갔어? 하필 반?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제가 도와드리...
어쩜 못 먹었는데.
못 먹었어? 어, 다리 가서 내가 올라가.
죽지 않아요.
올라가, 올라가.
내가 올라갈게, 내가 올라갈게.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저 불붙었어요.
어쩜 못 먹었는데 죽을까봐 내려갔어, 씨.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말해주면 내가 거꾸로 갔을 텐데.
나 삼 킬 했다.
야, 나 사 킬 했다.
아, 저,
<laughs>
<laughs> 딜도 더 많이 했어.
또 젠야타, 또 젠야타야, 또.
<laughs> 젠야타 잘하네.
진짜 잘하지.
도우러 왔습니다.
아, 죽어요. 힐 좀 줘요.
눌러놨어요.
와!
애들도 죽어요. 알아서 빠져요.
쟤 비트 썼다, 얘.
아직 멀어 있어요.
유지수 썼다. 풍수 썼다. 풍 다 쓴다, 쟤네.
아, 나 죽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나는
아이씨, 맥크리.
공격받고 있어요.
죽었잖아.
아!
나도 동대였다.
아, 나 방향을 잘못 잡았네.
아이고, 어떡해.
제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 잘하네.
내가 돌아왔다.
어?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걔, 걔가 그러던데?
아, 그래?
난,
빨리 가고 싶어. 이래.
그래.
확보 실패. 다음 플래시 포인트. 여기야.
이제 좀 괜찮나요?
나 혼자 가도 되죠? 메르시 누구야? 미야?
로라니.
로라니. 어, 뭐야!
날 데리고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니?
<laughs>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어, 살아왔네?
어, 땅속에 들어가서 바로.
저기 거점을 차지하고
어, 자리야 왜 이렇게 아프니? 어, 이거 쟤 죽었다, 씨.
누가 죽어? 진짜, 아이.
살렸어, 살렸어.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정크랫한테 너무 맞는데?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영웅이여, 죽지 않아요.
디디디. 여기, 여기.
저쪽입니다.
나?
어, 깨쳤어, 깨쳤어.
나?
누가 깨졌어. 아, 힘들어.
힘이 여기 적입니다.
나 갑자기 용기가 솟아났어. <laughs> 용, 연기가
연기?
용기.
왜 솟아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비야?
불타서.
아, 불타서.
어, 나만 안 불타?
나 불타지롱.
아이.
아, 통화를 아니야, 로라니야.
아, 로라니, 아, 열일하라고. <laughs> 제 바꿨다, 탱.
어.
이 정도면 제가 있어요.
가보자고?
어디가, 어디?
어!
어.
이거 좋지
아.
어머, 나 죽겠다.
않네요.
어, 어, 아이고, 나 빠져 죽었다. 바보다. 아이씨, 나 난간이 있는 줄.
아, 나 어떡해?
떨어졌어?
어.
<laughs>
아니, 나 난간이 있는 줄 알고 떨어져 죽었어. 씨.
건강한 몸, 건강한 정신으로 해보죠.
내 힐을 너무 안 하니? 근데 그렇게 차이도 안 나는데?
나 도망왔어.
강화, 개시.
잘했다.
<laughs>
나 한 명 죽였다. 백팔십사.
백팔십사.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피야? <laughs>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
야, 어, 글로 가면 어떡해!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빠졌어, 이씨.
<laughs> 아, 비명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내 말이. 어, 창피해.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오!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아, 누가 입내리.
붙어, 붙어, 붙어. 아,
조심하세요.
야, 내 벤처에서 망하는 거지, 자꾸.
아,
됐어, 됐어.
딜을 엄청 조금 넣긴 했네. 다른 애들 딜 많이 넣던데.
나?
다른 벤처는 딜 많이 넣던데 너 왜 그래?
이번엔 더 조심해야겠어요.
<laughs>
<laughs> 나 벤처 안 한다고 했잖아.
근접을 못해서 그런가?
그런 거지. 아, 여기 너무 멀어.
힘이 느껴지시나요?
안 맞아. 나 열심히 쏘거든? 아, 백 미터면 짧아.
어, 맵이 좁, 맵이 좁아도 안 좋다 그러고 넓어도 안 좋다 그러고. <laughs>
<laughs>
변명, 변명.
모두 발사래.
치료를 시작해요.
아이씨 뭐야. 아,
아, 안 보여.
죽지 않아요.
폭탄, 폭탄.
어디 폭탄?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자, 일어나시죠.
죽였어.
어, 공중전도 다 겪어보네요.
밀었지, 우리 한번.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아이,
걔 죽여 뭐해?
어디 갔어?
여기 공격 가자.
어디 갔어?
이거 나 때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오케이.
아이고.
봐드릴 줄 아셨나요?
뭐가, 뭐가, 왜?
아, 뭐야, 나.
아, 일리야 저를 도망갔네.
아니, 어, 나 괜히 지나가다 맞았어.
없어졌어, 얘가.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에?
우리야?
우리 아니지.
적이 들어왔습니다.
뭐야, 여기, 여기서 날아라?
어, 나 잃어버렸는데?
어? 나 여기 왔는데? 어, 날아올 수 있어, 여기?
아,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여기 적입니다.
어쩜. 뭐해?
아, 비트 썼어, 씨.
제가 지원해드리죠. 우리가 수적으로 밀립니다. 힘을 선사해드리죠.
죽여.
그치?
치유의 물결, 연결.
거점은 어딨어?
몰라.
아, 우리가 먹었어? 못 먹었네? 거점 가야 되겠다.
먹었지.
못 먹었어?
당연하지.
지원이 필요해요.
우리 많이 죽였는데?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아이고.
일리아리 컷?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아, 어, 녹은다, 녹아.
아이, 뭐 하나 죽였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뭔가 아파.
아, 나 밀었냐?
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고마워요.
어머, 나 뭐 밟았어. 아이, 젠장.
나 발교 선녀 도전까지 뭐 했어?
네, 안녕하세요.
고맙군요.
야, 궁 쓰고 다 했어, 이씨. <laughs>
나 도와줬어. 나 집 지키랬어. 조용히 해.
메르시가, 아니, 메르시래.
야!
저기 뭐야, 자리야가 나한테 방벽 줘서 내가 살아가지고 힐 줘서 뭔가 스노우볼 굴러 잘 됐다, 씨.
어.
음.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아, 이제 죽어, 이제 죽어.
아, 다 죽어. <laughs> 아, 얘들아, 막, 맞지 좀 마, 마, 다 죽어, 씨.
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회복해드리겠습니다.
유지스다 또, 씨.
진짜로 시작합니다.
나 죽겠다.
안 죽어.
저기 절
아, 피, 피 먹어놔.
아, 내가 죽어, 내가. 좀 맞아주지.
아우, 나, 이-
근데 얘들아, 여기 거점이 아니야, 이제. <laughs> 아니야, 어, 거점이야, 거점이야, 거점이야.
아, 그래? 아니야, 아직 저기야.
어, 장난해?
<laughs>
제 위치로 돌아가요.
아직 안 끝났어.
어, 아까 먹, 먹지 않았어?
먹었는데 아직 안 끝났지.
안 먹어, 브레이크 찍지 마, 이씨.
<laughs>
아니, 일, 이, 삼, 사 올라가야지.
아, 나 아까 다 먹은 줄.
아니야, 이제 밀렸어.
아, 뺏겼네. 아, 어, 깜짝이야. 씨. 안 돼. 어, 오리사 이거.
아, 우리 학교 실패라고?
오리사가. <laughs> 이씨.
어, 학교 실패였어.
이런, 이런.
아니, 거점 가고 몇 번 찍는데 안 와.
의학기술은 놀라운
어?
죽어서 못 가.
일들을 가능하게 하죠.
아까도 거점 찍어 계속, 거점 가자 계속 찍었거든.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나 이거 써도 되냐? 얘 뭐야, 정크래, 왜?
얘 뭐야, 뭐야?
저기 저기 있습니다.
이게 어디야?
아니, 왜 쟤를 썼는데 왜 아, 아찌자는 왜 죽는 거야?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저기 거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
어, 쟤 궁 써서 내가 때렸는데 왜 맞아?
바로 네 앞에서, 코앞에서 궁 썼어.
아, 그래? 아, 던진 줄 알았더니 저, 씨.
아니, 바로 네가 보고 있는데 거기서 궁을 써버리네?
아, 그래, 무서웠나 봐.
나 얘 죽였어.
어디 한번 볼게요.
<laughs> 나 칠 킬이나 했어. <laughs>
와.
파티인가요?
어?
파티인가요? 메시 파티.
사실입니다.
메르시 빠지?
파츠는 아닌 것 같아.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도우러 왔습니다.
걔 죽어, 걔 죽는다, 저.
아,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아이고, 씨.
없는데도 죽어.
그러니까 바스 때문에 녹아 자꾸.
힘을 증폭해드리죠.
아, 나 죽는다, 이씨.
나도 죽어.
아, 저 뉴진스 못해서 다행이다, 씨.
제가 고쳐드리죠.
진짜.
뉴진스만 잘했어도 우리 계속 다 밀렸다 벌써.
그러게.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살아온 게 대단하다, 야. <laughs>
아, 살려주고 싶어져.
제가 지원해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저 기자. 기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뭔 소리야 이게.
제발 와. 아, 나 제발 하면 한 번에 맞춰 죽겠어.
나도 다 죽었네.
아, 나 또 빠져 죽겠어.
부르셨나요?
나, 나도 다 죽었어.
가보자고? 궁 썼어 이제.
아, 버려, 버려.
죽었네. 그리고 궁 쓰고 죽었네.
어, 버려. 몇 번을 찍는 거야, 뭐라고. 왜 거기서 궁을 쓰고 싸우고 지랄, 염병 따냐고, 진짜 짱 새끼야! 그냥 빨리 찍냐고.
거점을 차지합니다. 모두 괜찮나요?
모두 발사했다, 쟤.
전방에 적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 아,
아, 아. 으, 난 괜히 와서 많이 죽었네.
아이고, 아이고.
아, 괜히, 아, 욕심 부리다가, 욕심 부리다
아, 그냥 죽지.
어, 거기
죽었어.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도망가야지.
도망가야 돼.
욕심 부리다 죽었어.
아, 나 거꾸로 돌았어, 심지어.
적을 몰아내요.
나 살았어, 어떡해. 그래.
어, 살아야 돼. 너 그래도 죽으면은 너 진짜 손해막심이다.
아직 지켜보고 있어요.
어.
공격력 상승.
혼자 살았는데 혼자 궁 쓰고 킬 그 리스폰 안 받게 하고. <laughs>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자리야 너무 녹는다. 바스티온 너무 아파. 아, 힐 주고 있는데도 너가
중입니다.
아, 이 새끼 뭐야, 이씨.
봐드리죠.
아, 나, 뭐야. 땡물에서 죽었어. 아이. 어, 살려주네. 고마워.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나 좀 하는 건가? <laughs> 모르겠어.
좀 터득한데. 어, 갑자기 딜 엄청 많이 넣었네?
그래?
터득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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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증폭해드리죠.
<laughs>
아까 엄청 딸렸는데 지금 똑같아졌는데?
어. 아, 도망쳐 오는 걸 알았어요, 스킬을.
오.
또 바스만 뒤지게 패고 있어.
아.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네.
제가 지원해드리죠.
힐러만 있네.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맹.
안 죽었네?
어디야, 힐러.
쟤 또 코앞에서 궁 썼어.
그냥 죽어, 힐러야. 그냥 나
어,
너도 죽어.
들어갈게.
뭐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이거.
도망가.
어, 깜짝이야, 씨.
야!
나도.
<laughs> 짜잔!
하늘 누구 떨어졌어.
<laughs>
힘이 느껴지시나요? 잠깐이면 될 겁니다.
오케이.
나 진짜 아직도 안 썼어. 또, 또 찼어, 이제. 나 진짜 많이 죽였지.
와, 나, 야, 저,
서른세 명 죽였어.
<laughs>
<laughs> 저게 맞는 거냐고.
어이?
저 뭐야?
저 오리사였나?
처음에.
아.
아, 처음 아니다, 이거.
아닌데 마지막인데?
처음 아니야? 아니야, 중간이네.
아, 그래?
진짜?
아, 이거
나 혼자 살아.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니야?
마지막에 호- 아까 혼자 궁 써서 돌아와야 되라고 해서 그 상황이잖아.
마, 직전. 어, 어, 어.
응, 응.
나 혼자 쫄아가지고.